기아와 SSG 경기는 1차전 말씀드렸죠. 추신수의 리드오프 홈런과 함께 김광현 선수의 150승, 4대1 승리. 2차전은 9대5로 기아가 승리를 얻었습니다. 이 2차전은요, 또 최형우 선수의 적시타가 또 있었고, 나름대로 최형우 선수의 그 aging curve를 극복하는 아주 시원한 그 적시타와 함께, 다만 승리를 거뒀지만 아쉬웠던 것은 김도영 선수의 골절 부상이에요.
지금 부상이 사실은, 그리고 김도영 선수가 원래 조금 작년하고 완전 달라졌거든요.
올해 기대를 엄청 많이 하고 있는 선수란 말이에요.
예. 스윙 자체도 완전 제가 봐도 완전 눈에 띌 정도로, 이게 자신감도 많이 붙었고 준비를 많이 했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팀도 팀이지만 본인한테 좀 아쉬운.
그러니까 왼쪽 발등 부상. 사실 지난해 김도영 선수가 제가 알기로는 개막 이후에 6경기 만에 안타를 쳤는데 첫날 지긴 했지만 첫날 안타를 쳤거든요. 그러면서 아주 상큼하게 출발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다음날 골절 부상 당하면서 최소한 한 5주 이상은 빠질 것 같다는 예상을 한단 말이죠. 지금 보세요. 나성범 선수 1군 엔트리 빠져있죠.
예.
김도영 선수 그렇죠. 지금 여러 가지로 좀 상태가 좋지 못하단 말이에요, 기아가.
그러니까 이렇게 부상 선수가 빠졌을 때 이제 기아도 아까 저 승률을 어디에다가 맞추느냐, 끌고 나가줄 수 있느냐 없느냐가 이제 큰 1년 시즌을 봤을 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예.
지금
다 기억하시겠습니다만 아마 2차전에 소름 끼치는 수비가 하나 있었죠. 중견수 김호령 선수. 박성환의 타구 우중간 완전히 빠져나갔는데, 야, 김호령이 옆으로 뛰는 것도 아니고요. 워닝 트랙 쪽으로 뛰면서 몸을 날려서 잡았어.
저런 수비는 진짜 힘듭니다.
투수 이의리가 머리를 감싸고 <laughs> 자기가 보고서도 못 믿겠나 봐. 깜짝. 진짜 그날 경기 보셨던 분들, 현장에서 TV를 통해서 보셨던 분들 와우 했을까? 와우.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저런 수비를 하는 선수들은 몇 명 없습니다.
와. 예.
그러니까 그 몇 명 안 되는 선수 중에 김호령 선수도 한 명이고, 김호령 선수가 이제 배트만 조금만 외야수로서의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준다면 충분히 주전이 되는데 <laughs> 이런 기회를 잘 잡는 것도 중요하죠.
진짜. 그렇죠. 김호령 선수의 그 수비 능력은 진짜 완전 전 그런 게 생각해요. 생고무, 생고무. 자신의 탄력을 주체 못할 정도의 선수가 바로 김호령이 아닌가 싶습니다.
맞습니다. 예.
어쨌든 좋은 수비 뒤에는 또 좋은 공격이 나온다 그러잖아요. 그죠? 앞으로 이제 좋은 활약. 다만 김도영 선수의 부상, 나성범의 부상, 김선빈 선수도 썩 좋아 보이진 않아 보이고, 이런 것들이 기아의 첫 스타트와 함께 악재로 돌출을 했는데, 사실 부상이라는 건 당연히 아쉽죠. 그러나 이제 시즌 강팀 보면 부상 선수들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그 부상 선수의 공백을 그 누군가가 빨리 채워주면 그 팀 강팀 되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안 나오는 게 제일 좋죠.
기아에게는 이제 그런 숙제가 남은 거죠. 그렇죠.
근데 나왔을 때 아까처럼 이게 버텨야 됩니다.
맞아요.
예, 떨어져 버리면 이 선수들이 복귀해도 다시 끌어올리기가 어려운데 이 버티고 있으면 들어오게 된다면 우리가 버텼다는 힘이 또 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팀마다 아, 우리는 이걸 이겨냈다라는 그 강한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팀이 상승세 타는 거는 굉장히 빠릅니다.
예. RJ님께서 김호령 호수비 김도영 부상 투혼. 예, 아마 이제 그날 2차전의 주요 내용을 적어주신 것 같고, 볼링바보님, 김도영 선수 4만 다쳤는데 뭘 하려고 하니까 아, 이런 일이 벌어진다. 이게 참, 이게 야구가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맞습니다.
꼭 좋을 때 이런 일이 벌어지거든. 그죠? 안타깝습니다. 박남호님 오셨고요. 최근호님, 김도영 8타수 4안타였고 2연전 전체 타구 스피드 1위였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저게 중요한 것 같아요. 8타수 4안타 물론 좋은 결과물도 있지만 타구 스피드가 좋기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기대가 더 되거든요. 예, 저 타구 스피드가 좋다는 건 굉장히 지금 컨디션이나 여러 가지 타격 메커니즘이 좋다는 겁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예.
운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자기 힘으로 이겨내서 8타수 4안타를 쳐서 더 아쉬움이 많을 거예요. 기아 팬 여러분들은.
그래서 타구의 질을 보잖아요.
예, 맞습니다.
아마 부상당하기 전에 기아 코칭 스태프들이 그랬을걸요. 아마 게임 보면서 아, 아마 코치, 감독님, 올해 도영이 되겠는데요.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괜찮습니다. 그런데 빡 다친 거야.
그렇죠. 스윙을 봐도 좀 달라졌어요. 시범 경기 때부터 봤는데 조금 작년에 소극적인 것보다는 굉장히 강력한 스윙을 펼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는데 확실히 저거는 타구 스피드가 이제 증명해 주는 거죠.
그렇습니다. 어쨌든 김도영 선수가 이제 빠지면서 류지혁 선수가 많은 경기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예. 김도영 선수 언제 돌아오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돌아오느냐가 진짜 중요할 듯해요. 나이가 아직 어리니까. 맞아요. 어느 순간 오느냐도 중요하지만 어떤 몸을 가지고 만들어 가지고 오느냐. 성급해서는 안 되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팀이 어려우면 이게 조급해진단 말이야. 그래서 주축 멤버들이 빠져나갔을 때 그 자리를 안정감 있게 지켜주고 버텨줘야 서두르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정말로 급하게 나오면 안 됩니다.
네네.
저도 이제 트레이드를 한 7번 당해보면서 똑같은 부상, 똑같은 어떤 상황인데 어떨 때는 제가 이제 해태 갔을 때죠.
그렇죠. 네.
굉장히 빠르게 복귀를 했어요. 왜냐하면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인데 뭐 나도 사실은 뛰고 싶었고 팀에도 원했기 때문에 나왔는데 절대 좋은 결과가 안 나왔어요.
네네.
그래서 이제 김도영 선수도 분명히 자기가 뛰고 싶고 또 팀이 원하더라도 완벽한 어떤 부상 회복과 자신감을 가진 다음에 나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맞습니다.